하버를 잘하려면 두 가지만 잘하면 됩니다. 연막이랑 변수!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아박에서 하버만이 사용할 수 있는 변수에 대해 여러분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아박에서는 하버만 사용하는데 하버가 아박에서 좋은 연막과 변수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진짜 쟁 좋아요. 보여드릴게요. 왜 제가 이렇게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닌 또 이게 있어요. 어, 증빙하는 자료가 있습니다. 증빙하는 자료가. <laughs> 자, 이제 여기 보시면은 예, 승률이 꽤 높잖아요. 이제 이 아박에서 하버로 개꿀 빨려면 딱 연막과 변수 다섯 가지만 알면은 진짜 저처럼 이렇게 아이스박스에서 야무지게 승률을 높일 수 있다! 하버로! 어, 하버 그래서 이런 플레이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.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건 A 사이트와 B 사이트에서 연막을 어떻게 치는지 보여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유도 알려드릴 거고요. 연막은 이제 항상 상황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져요. 상황에 따라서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도 알려, 그래서 이유를 좀 알려드릴 거고요. 두 번째로는 A 사이트와 B 사이트의 변수 플레이를 좀 알려줄 겁니다. 아, A 사이트에서의 꿀팁은 세 가지가 있고 B 사이트에서의 그 변수 플레이 꿀팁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변수 플레이라는 게 어, 알려드리는 이유가 뭐 에임이라든가 이런 게 안 좋더라도 그 대부분 이제 제가 하는 변수 플레이는 적들의 뒤통수를 잡거나 예상치 못하게 나타나가지고 적이 당황하고 있을 때 어, 잡는 거라서 적을 잡기가 진짜 쉬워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한번 사설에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. 한 명 그래서 섭외를 한 명 해왔거든요. 어, 직접 시뮬레이션도 보여드릴 겸 한번 섭외를 한 명 해왔습니다. 야!
Let's go!
원희입니다. 원희. A 사이트를 먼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 사이트 어떻게 하냐? 정말 중요합니다. 여기 스크린 위를 타야 돼. 슉 하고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일자로 해가지고 아예 석가리까지 다 가리는 편이에요, 저는. 이런 식으로. 오케이?
오.
인원생?
오케이, 오케이. 유남생, 유남생.
어. 이렇게 해버리면 다 가려버리고 나는 사이트를 그냥 아예 싹 다 먹을 수 있어. 석가리 다 가려버리고. 석가래 보통 이렇게 많이 하긴 하는데 이걸 좀 불편해하는 사람도 있어. 석가리 가려지 말아달라고. 그런 분들은 뭐 그냥 계속 바꿔주면 돼. 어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끝. 어, 이렇게 가리고 여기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부분이 살짝 이렇게 남아버리면 이렇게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이 부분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어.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에 헤븐만 가린 것도 있다, 연막.
하버의 장점이 뚜렷하네, 이게.
그치 그치. 계속 바꿔줄 수 있어. 그냥 원하는 대로 모든 곳을 다 가릴 수 있어. 어, 그리고 이제 석가래 쪽에 보통 이제 제가 석가래까지 가리는 이유가 보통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 자리 잡는 사람이 많아요. 어, 어. 이렇게 가리는 이유가 이제 이 자리 잡거나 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세 번 보거나 이런 이런 거 미리 우리 팀이 죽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도 있고, 그리고 오퍼레이터 특히나 어, 오퍼레이터 할 때 완전히 가려버릴 수 있지. 연막 실수가 공격팀한테 변수가 될 수 있겠다. 그쵸. 그래서 이제 하버는 연, 좀 잘 쳐야 돼요, 연막을. 그래서 아, 추가적으로 A사이트 수비를 할 때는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해서 연막을 쳐가지고 여기서 대기하거나 뭐 우리 팀이 여기서 이제 뭐 retake를 하자고 한다, 이렇게 쳐도 돼요. 바이퍼랑 비슷한 연막이에요. 예. 근데 여기 하실 때 중요한 점은 여기 위제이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도 그래서 살짝 해가지고 해주면은 위에까지 가릴 수 있긴 하다. 어. 위에까지 이렇게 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줄 수 있으면 가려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. B사이트 공격 연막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이렇게 올려서 하시면 돼. 이런 게. 어. 이게 이제 이렇게 올려서 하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가려줘도 돼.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애들이 피킹하잖아. 이렇게 자리가 있더라도 피킹하잖아. 느, 나갈 때나 들어올 때 느려지기 때문에 죽어요. 근데 여기도, 여기도 살짝 조심하셔야 되는 게, 여기도 공간이 남으면은 이렇게 이용할 수 있다. 일 밀리미터. 일 밀리미터 공간 이용할 수 있다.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항상 하버 연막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적팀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주기 때문에. 보통 이렇게 그냥 확실하게 하지. 나 같은 경우에는.
아이, 싹 다 가리는구나 이게.
<laughs> 싹 다 가려버려.
안 보인다.
어, 아박 하버의 장점은 그냥 싹 다 가려버릴 수 있잖아. 보통 이제 브림스톤이 아니라면은 브림스톤 같은 경우에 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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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거나 아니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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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잖아. 그래 헤븐이 남거나 아니면 어딘가 한 공간이 남는데, 이 하버 같은 경우에는 남는 공간이 없어. 그냥 전부 다 가릴 수 있어. 그래가지고 진짜 좋은 점이 그거야. 자, 이제 B사이트 수비 연막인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팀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. 만약 우리 팀 위치가 뭐 여기 이제 안쪽에서 먹고 있다. 그러면은 연막을 이렇게 해서 이쪽을 이제 좀 쳐주는 거예요. 음. 노란색 좀 이용을 이제 하라고 이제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는 거고, 만약에 우리 팀 뭐 노컨디를 먹고 있다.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해서 일자로 해서 이쪽을 막아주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래서 이제 하버 같은 경우에는 계속 우리 팀원의 위치를 계속 보면서 연막의 최상의 구도를 계속 확인해 줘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뭐 여-, 연막 하는 방법은 뭐 간단하게 뭐 끝났고, 이렇게 이제 한번 변수 플레이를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원희, 변수 플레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뭘 눌러야겠지?
에? 구독을 눌러야겠지.
<laughs> 그리고?
좋아요도 눌러야지.
그리고 마지막으로?
알람 설정까지 해야지.
그렇지, 그렇지. 아유, 좋았습니다. <laughs> 자, 보통 이제 연막을 이렇게 치고, 여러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쳤다. 이렇게 치고 나서 뭐 헤븐설을 해요. 보통 제 같은 경우에 헤븐설을 했어. 그 다음에 너 위로 와줘. 그 계단 쪽으로 해서. 그럼 이렇게 오겠죠?
어, 뭐야? 어?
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해되셨나요?
야? 아, 저기 연막, 아!
<laughs> 연막 아닙니다.
오!
한번 부활해보시겠어요? 자, 보통 이제 그렇게 방금 이렇게 무지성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돼, 사람들이 그냥 아무 생각을 안 해.
아, 위험한 줄 몰랐어, 저게. 뭐야?
<laughs> 그치? 이게 저기 블루레크에도 통해요. 보시면은. 자, 다시 한번 와보시겠어요? 계단으로? 상대방 시점으로 해가지고. 어, 천천히 들어와봐.
<laughs> 이렇게 죽는 거임.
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<laughs> 아예 안 보이지. 앉아서 한번 들어와봐.
아, 이거 잠깐 보이잖아.
<laughs> 이렇게 해야 보여.
아이, 뭐야 이게.
어. <laughs> 근데 그 사이 당연히 죽이겠지 뭐. <laughs> 이게 만약에 저를 잡으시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냥 이거 막는 방법은 그 간단해요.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냥. 어.
부신다.
어, 그냥 보시면은 그냥 솔직히 말해서 상관없는데, 근데 이게 한두 번 정도는 먹혀요. 이게 같은 팀이어도 애들이 말을 안 하거든요. 잘? 저거 뭐냐?
음.
이러고 그냥 뭐냐? 이러고 말지. 보통 말 안 해줘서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면은 보통 안 부수고 그냥 또 다른 애들 낚여서 그대로 들어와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예시 영상 하나 올라갈 거예요. 어, 예시 영상 지금 제가 실전에서 하는 영상, 경쟁전에서 플레이 영상 하나 올릴 거고요. 자, 한번 잘 보고 있어보죠. 안녕. 안녕하세요. 다음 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서로 이렇게 했어. 그런 다음에 한번 들어와 보실? 나 잡으려고?
야.
이야, 이렇게 되는 거야. 어? <laughs> 이건 진짜 사람들이 진짜 많이 당해. 우리 팀 다 뚫었어. 그럼 이제 연막을 여기다 둬.
아, 구석에?
어, 구석에 이렇게 딱 두면은 여기 공간이 생겨요.
어! 요!
어. 개질이지?
야, 뭐야 이거?
<laughs> 이것이 바로 요시론 연막이다. 요시론 변수 연막.
지리는데 이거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넘어가면 이렇게 해서 어, 밖에서도 아예 안 보입니다.
아니, 밖에서도 안 보여. 밖에서도.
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죠.
오.
뭐 이런 식으로 하지 보통. 여기 말고 반대편도 되나요? 아, 반대편도 가능합니다. 어, 반대편도
야, 안 보이네.
아예 안 보입니다. 보통 이렇게 해서 부수면은 이렇게 해서 그냥 연막 이렇게 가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쪽 각은 아예 배제를 시키고 여기 위에만 신경 쓰는 거예요.
각 하나를 지우고 확실히 그 다음에 죽인다.
어, 그렇다고 하더라도 부서지더라도 상관없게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사리고 가리고 하면 돼요. 지금처럼 실수로 떨어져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걸 오히려 이용하면 돼요. 그리고 다 안 부서졌잖아요. 그럼 다시 이런 식으로 변수 플레이가 가능하다. 아, A 사이트의 꿀팁이 세 개라 했잖아요. 뭐 여기서도 이제 B 사이트에서도 비슷하게 사용하는 건데, 연막을 이렇게 쳐. 어? 설을 했다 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그냥 연막을 설치하고 이 자리 잡는 거예요. 이거 은근 생각 못해 사람들. 이것도 B 사이트 변수 플레이 연막입니다. 그죠? 우선 이렇게 설을 하고 전 이렇게 합니다. 연막을 치고 여기 올라가요. 이런 식으로.
그리고 여기 보면 공간이 생겨요, 이렇게. <laughs> 여기 공간에 되게 가만히 있어, 나, 나 같은 경우에는.
어디, 뭐야, 어딨어?
<laughs> 어딘지도 못 찾겠지. 여기 숨어 있었어.
야! <laughs>
<laughs> 이게 진짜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보통 잘 안 부수다 보니까 사람들이 요즘은 근데 좀 부수기 시작하긴 했는데 옛날에 진짜 하나도 안 부쉈거든? 그렇죠. 이렇게 던져주시면 공간이 딱 생깁니다, 여러분들. 예. 이렇게, 이렇게 지나가면 <laughs> 잡으면 된다, 이런 식으로. <laughs> 뭐 이것도 제외하고 이제 또 이제 하나 더 변수 플레이는 세 가, 두 가지 있다고 했으니까 두 가지가 왜 두 가지냐면 똑같은 거여가지고 그냥 저거 뺀 거거든요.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 설을 했어. 그 다음에 연막 설치하고 바로 들어가. 타이밍 맞춰서. 여기 있으면은 진짜 몰라요. 사각지대 바로 이용해요. 여기서. 뭐 여기 말고도 이제 반대로도 가능하죠. 예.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연막을 쳤다. 설하고 여기 이제 Q를 쓰고 들어가. 타이밍 맞춰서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뭐 이렇게 들어오면 죽이든 여기서 들어오면 죽이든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겁니다.
여기, 레- 여기 레이나 오심. 눈사람 둘에다 미드.
팔십. 이런 식으로 이제 변수 플레이로 그냥 이렇게 숨어가지고 숨어들 수 있어가지고 이런 걸 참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승리를 많이 가져왔다 합니다. 아박하버. 제 모든 것을 알려드렸어요, 여러분들. 네, 내 상대방이 이걸 알지 않길 바란다. <laughs> 우리 도롱이 여러분들만 알길 바랍니다. 예. 아, 아박 하버를 좀 배웠는데 어, 뭐 잘하실 수 있으실 것 같나요? 아박 하버 하게 되면?
에이, 당연히 요시론을 구독했는데 이거 티어 못 올린다? 이거는 약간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.
<laughs> 솔직히 말해서 아박 하버 강의라고 해서 데리고 오긴 했는데 그냥 얘는 그냥 두드려 맞는 역할이었고요. 예, 그냥 여, 우리 도롱이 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뭘 봐! <laughs> 자, 예, 감사합니다.
겁나 너무하네.
그러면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음, 마지막으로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유바.